다시 돌려주시고 이렇게까지 하시고 하고 네 동작 다가 들어 마시다가 내쉬고 들어 마시고
제가 이제 쥬비스에서 어, 삼 개월 다이어트를 성공을 했지 않습니까? 그 이후에 벌써 일 년 반이 됐어요. 어, 관리 유지를 할 수 있는 방법과 그리고, 어, 지금껏, 어, 쥬비스와 함께 했던 그 노하우들을 알려주는 그런 촬영을 했습니다.
들어 마시고 쭉 들숨 차고 오케이 들숨 주십니다. 후.
쥬비스 그 요요 방지 프로그램 있잖아요. 어, 한 달에 한 번씩 나오는 거를 제가 꼭 나옵니다. 제가 만약에 문제점이 있다, 어느 정도 또 틀어진 게 있다 그러면 또 우리 담당 피티님이 또, 어, 정리를 해주시는 거예요. 한 달 스케줄을. 일 년이 넘었으니까. 그래서 제가 진짜 요요도 안 하고, 어, 요요 방지 프로그램 때문에 계속 이렇게 관리 유지가 됐던 것 같아요.